안녕하세요. 고딩화폐 수집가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백환, 오십환, 오십환, 십환, 십환 이렇게 환 동전들의 연도별 실제 거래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환 동전의 단위는 여기 보이시는 십환 두 개, 오십환 두 개, 백환 하나 있잖아요. 십환, 오십환, 백환 이렇게 세 가지 단위가 있습니다. 환 동전은 요즘 쓰는 서기가 아닌 단기로 발행, 발행되어서 환 동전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, 어, 이게 뭐지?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환 동전의 발행연도 여기 보시는 사이구이라고 돼 있잖아요. 다 여기 보시면 사이구이, 여기 사이구이, 사이구이, 사이구사, 사이구이, 사이구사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이런 단기를 서기로 보는 방법은 음, 환동전은 사이구사, 사이구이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연도가 없어서 앞에서부터 천구백오십구 년, 천구백육십일 년 이렇게 보시거나 환동전의 발행연도에서 이천삼백삼십삼을 음, 빼면 앞서 알려드린 대로 사이구이는 천구백오십구 년, 사이구사는 천구백육십일 년이 나옵니다. 참, 그 당시, 어, 환동전을 발행할 때 왜 발행연도를 화-, 단기로 발행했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. 자, 이제 환동전의 제일 중요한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환은 사이구이가 사이구사보다 비싼데요. 사이구이 십환의 가격은 약 삼천에서 만원 정도입니다. 이게 미사용재는 더 비싼데 사용재라서 조금 이제 저렴한 거예요. 이거, 이거는 한 이천 정도, 이천, 천 원 정도 되겠네요. 많이 부셔, 좀 손상도 있고 세, 세척도 했으니까. 음, 그 다음에 사이구사 십환의 가격은 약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러고 사천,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입니다. 두 번째로 오십환 주화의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환은 사이구사와 사이구이 두 개 다 가격이 거의 비슷한데요. 사이구이 오십환의 가격은 약 삼, 이거는 사천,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이고, 사이구사, 어, 오십환은 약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입니다. 평균적으로 오십환의 동전의 가격은 삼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제일 큼지막하고 멋진 백환. 이 백환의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환은 사이구이, 여기 보시는 사이구이 딱 한 연도에만 음, 여기 발행연도가 찍혀 있는데요. 여기는 다 오십환, 십환은 사이구사, 사이구이 이렇게 다 있는데 백환만 사이구이 이렇게 발행했습니다. 한번. 음, 어, 백환은, 어, 가격도 좀 비싸요. 십환, 오십환보다 훨씬 비쌉니다. 이 가격은, 어, 한 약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입니다. 음, 아, 아, 참, 설명 안 드린 게 있네요. 오십환은, 아, 가짜가 있습니다. 안타깝게도. 오십환은 가짜가 있어요.
오십환, 제가 왜 오십환만 가짜가 있을까 생각해 봤거든요. 근데 제 영상을 정말 집중해서 들으신 시청자분들께서라면 아실 수도 있는데, 음, 저의 생각은 평균적으로 십 환의 가격이 사천 원 정도입니다. 그 다음에 십 환 액면가인 열 배, 십 환 액면가의 열 배인데, 열 배인 백 환이 어, 딱 가격이 사만 원 정도잖아요. 이게 딱 맞아요. 근데 오십 환은 평균적으로 삼천 원 정도이니까 백 환이, 에? 오십 환이 싼 거죠. 백 환이 사만 원인데 오십 환은 삼천 원 평균적으로. 그러니까 오십 환은 현재 시세가 매우 저렴하다는 거 아시겠죠? 오십 환은 미래 전망이 매우 좋은, 좋은 주화입니다. 네. 가품이 그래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요즘 사람들은 가품도 똑똑하게 만드네요. 네. 근데 이것은 저의 매우 개인적인 생각이니 그냥 재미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네요. 혹시 저 영상을 보신 후에도, 어, 궁금증이 풀리지 않으셨다면 설명란에 저의 이메일 주소를 게시하도록 할 테니, 어, 궁금증이 풀리지 않으셨다면, 아니면 혹은 집에 있는, 아니면 뭐 발견한 뭐 인터넷에서 떠도는 거 있잖아요. 천구백칠십 년 십 원이 좀 비싸다? 뭐 천구백칠십, 육십육 년 십 원이 막 삼십만 원이다? 칠십 년, 천구백칠십 년 십 원 적동화가 막 백팔십만 원, 백만 원? 그런 거 궁금하신데 지금 딱 그거는 딱 말씀드릴게요. 그거는 가짜입니다. 그거는 가짜가 아니라 허위 정보예요. 천구백칠십 년 십 원은 사용되는 가치가 없습니다. 거의 액면가보다 좀 더 비싼 액면가 십오 원, 그냥 십오 원 정도 보시면 되고, 천구백육십육 년 십 원은 그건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하신다 보면, 보시면 되세요. 네, 사용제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. 네, 그거 이제 이건 확실히 정리됐으니까 다른 거 있잖아요. 약간 집에 있는 화폐, 뭐 기념주화, 아니면 뭐 일 원짜리, 뭐 오 원짜리, 다른 천구백칠십 년 십 원 말고 십 원짜리, 뭐 아니면 뭐 지폐, 뭐 신기해 보이는 지폐 있잖아요. 그런 거 다 사진 찍어서 저한테 이거 어디서 언제부터 있던 건지, 아니면 뭐, 뭐 어떻게, 어떻게 집에 있는 건지 그런 거 배경적인 상황 설명해 주시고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최대한 정확하게, 최대한 빠르게, 최대한 친절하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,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번에는 이 환주화보다 좀 더, 환주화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. <laughs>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화이팅! 고딩화페수집가 화이팅!